성공하길 바라며 나가보자. 오늘 날씨는 아따, 오늘도 어마무시하네. 덥겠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져서 큰일이다. 카페명가 아마존 라떼 옌 캅. 저의 아침 라떼가 왔습니다. 맛있죠? 오늘은 3월 26일입니다. 한국이랑 태국이랑 방콕에서 월드컵 예선전 하는 날이거든요. 이게 조금 얘기를 하자면 긴데 간추려서 이렇게 말씀드리자고 하면, 원래는 제가 갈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생각해 보니까 제가 한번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바꿨는데 부랴부랴 이제 온라인 티켓을 알아봤는데 다 팔렸어. 매진. 근데 제가 알기로는 온라인에서 판매해야 되는 수량이 있고, 또 티켓 부스에서 꼭 티켓 부스에서 팔아야 되는 그 양이 있다고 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일단 무모한 도전입니다. 확실하지도 않지만 일단 방콕 그 경기장에 가서 티켓을 구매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없을 확률이 크겠지만 그렇습니다. 무모한 도전 방콕까지 시작합니다. 기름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방콕까지 가는 데는 부족하거든요. 일단 주유소로 들어갑니다. 까화 땜갑. 아이고, 기름값이 39.17이네. 일단 파타야에서 축구 경기가 열리는 라차망칼라 국립경기장까지는 약 1시간 반 정도 소요됩니다. 기름값이 950바트가 나왔어. ขอบคุณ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아, 심각한데? 이 넓은 종합운동장에 주차할 곳이 이렇게 없다고? 와, 저 넓은 종합운동장에 차 댈 곳이 단 한 곳도 없더라고요. 한 두 바퀴를 돌아봤는데. 그래서 근처에 제가 미리 숙소를 잡았거든요. 여기에 차를 대놓고 이제 그랩을, 아니다, 온 김에 체크인부터 하고 가자. สวัสดีครับ จองแล้วครับ. 오후 2시부터 체크인이 가능하대요. 차는 여기에 세워놔도 된다고 하니까 일단 차 세워놓고 볼트 불러서 가봅시다. 차가 많이 막히는 관계로 오토바이로 불렀습니다. 저를 데리러 올 차는 혼다 웨이브 5356이네요. 우와, 우리나라 옛날에 보면 오토바이에 가스통 싣고 가는 거, 우와, 여기도 있네? 아, 마음이 많이 초조해요. 지금 잠깐 맛보기로 잠깐 한 바퀴 둘러보고 왔는데, 아, 티켓이 없을 것 같아. 사람이 많아도 너무 많아요. 아직 경기 시작하려고 하면 8시간이 남았는데, 와, 지금부터 너무 많아요. 혼다 웨이브 블랙이거든. 저기 검은색 오토바이가 한 대 오긴 하는데 이거 웨이브가 아닌데? 아, 저 뒤에 오는구나. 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ไปสนามกีฬาใช่ไหมครับ.
오케이, เท่าไหร่ครับพี่ ขอบคุณครับ 축구 경기장에 들어갑니다. 여기를 저도 처음 와보는 곳이라서 어디서 티켓 파는지를 모르거든요. 일단 한번 찾아봅시다. 오, face painting, 뭐 축구 유니폼 같은 것도 팔고, 아, 벌써부터 이런 노점상들이 많이 들어왔네요. 와, 이런 거 그렇지. 태국 축구 선수들 얼굴인갑다. 오, 이런 거는 또 머리띠도 있네, 여성분들 거. 우리 손흥민 것도 있다. <laughs> 아, 맞네. 응원할 수 있는 용품들 많아. 저기가 쿵짝쿵짝쿵짝 거리고, 저기 보니까 앉아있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일단 저쪽 방향으로 가봅시다. 사람 많은 곳이 무조건 맞지. 여기 뭔데? 뭐가 이렇게 북적거리는데? 이렇게 햇빛이 뜨거운데도, 아우, 장난 아니네. M150, 우리나라로 치면 박카스. 여기가 메인 출입구라고 적혀 있는데 티켓 부스는 어디로 가야 되나? ขอโทษนะครับ ซื้อ 티켓 부스 อยู่ไหนครับ 아, ไม่รู้เหรอครับ 아, ครับ ไม่เป็นไรครับ ไม่เป็นไรครับ 야, 어디로 가야 돼? 티켓 부스가. 원래 이렇게 입구 앞에 티켓 부스가 있지 않나?
ซื้อกี่ใบ ticket กี่ใบ
หนึ่งใบครับ
ซื้อให้ได้เปล่าซื้อให้3ใบได้ไหมเดี๋ยวพาไปซื้อใหม่750
750เหรอครับ 이거 뭐지?
เอา3ใบ
คุณซื้อเองไม่ได้เหรอครับ
ไม่ได้ต้องมีใบพาสปอร์ต
ต้องมีพาสปอร์ต ตอนนี้ไม่มีครับมีบัตร ใบ ขับขี่ 이거 뭐지?
อันนี้มีไหม ได้
이분이 저한테 3,000바트 주면서 자기 것도 3장 사달래. 태국 할아버지거든요? 이거 뭐지? 아, 여기, 아, 여기구나. 오케이 ครับ 아, สามใบ พี่ครับเขาบอกว่าซื้อได้สองใบนะครับครับ ขอโทษขอโทษ ครับ 아, ใบเดียวเหรอครับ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ใบ 3 ใบ สองใบ ใบเดียว ใบเดียว
야, 한 장이라도 사달라고 1,000밧 다시 주네. <laughs> 여기가 지금 태국 관중석으로 들어가는 티켓인 거죠?
아니죠. 한국 광주 원정팀이죠.
아, 원정팀. 지금 태국 좌석 티켓을 저한테.
네네네네.
네네네네.
한 장이요?
네, 한 장입니다. 저 혼자라서.
아, 네.
<laughs> 오케이, 받았습니다.
네네. 네, 여기 560바트예요.
560바트. 예, 요렇게 560바트 드렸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허당라이프, 저도 허당라이프 잘 찾아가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한국 자리가 아니라 태국 자리를 원했거든요. 왜냐면은 제 주변 배경에 한국 분들이 잡히면 불편하실 수도 있으니까. 근데 다행히 우리 구독자님의 도움으로 제가 태국 자리를 본인이 예약한 걸 저한테 넘기셨어요. 그리고 저 할아버지는 제가 이거 사드리면 되겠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티켓은 730바트입니다. 온라인으로 봤을 때는 제일 저렴한 티켓 가격이 165바트였고 제일 비싼 티켓 값이 750이었는데 아무튼 현장 판매는 730바트에 하고 있네요. 이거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 게 저 태국분이 사실은 한국 자리를 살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막무가내로 사는 거 보니까 나중에 암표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สองใบนะครับ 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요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저분 저기 계시네.
아니, 저 아저씨 내 봐놓고 어디가? พี่ครับ พี่ครับ 뭔가 많이 수상한데 제 뒤에 이렇게 경찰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잖아요. 경찰 보더만 그냥 나 모르는 척 오고 가. 아, 이게 이상한데 내가 아니겠지? 설마 저분이 암표를 하려고 저렇게 하시는 건 아니겠지? 오후 4시부터 입장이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일단은 많이 더우니까 음료수 한 개 마셔야겠어요. 음료수 파는 데가 아이스크림 말고, 지금 아이스크림 말고, 아이고, 음료수 파는 데가 안 보인다? 뭐야, 땡모빤이야? 아니, 땡모빤 ใช่ไหมครับ ครับ หนึ่งแก้วครับ 왜 이분들은 땀을 안 흘리시지? ไม่ร้อนเหรอครับ แต่ทำไมไม่มีเหงื่อ 나만 이렇게 옷 다 젖을 정도로 더운 거야? 태국 분들은 덥다 덥다 하시면서 땀을 안 흘리셔. 참 특이하단 말이야. 오, 나왔어 나왔어. 아, 시원하다. 지금은 마시고 보고 시원한 게 장땡입니다. 축구 입장이 4시부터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금 12시 40분인데 이거 보이시죠? 땀 흘린 거. 일단은 <laughs> 호텔에 들어가서 휴식했다가 나중에 다시 여기 올 때 카메라 켜겠습니다. 지금은 휴식해야 돼. 꼬라지, 아유. 시간이 흘러서 지금 6시가 됐습니다. 경기 시작하기 1시간 반 전이고요. 호텔을 나가기 전에 또 혹시 궁금해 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예약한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그냥 발코니입니다. 발코니고 발코니를 등지고 바라봤을 때 이거 뭐 싱글 침대 2개, 그리고 옷장, 그 다음에 요렇게 나가는 길에 냉장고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욕실 이렇게 있습니다. 이 방이 정확히 601바트. 그렇습니다. 이제 나가시죠. 아까 입었던 옷인데 어쩔 수가 없어요. 옷을 내일 내려갈 때 한 벌, 그거 딱 한 벌 들고 왔거든요. 그리고 지금 볼트 불렀고, 볼트 기다리면서 제가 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저는 오늘 태국 관중석에서 봅니다. 태국 분들이 축구를 정말 열정적으로 보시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또 난폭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해서 저는 오늘 축구를 볼 때 제 안전을 위해서 되게 조용하게 볼 거예요. 아까 전에 한국 자리를 사지 않았느냐 이렇게 궁금증을 가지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하나 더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카메라 들고 한국 관중석에 있으면은 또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요런 결과값이 나온 겁니다. 이제 올 때쯤 된 것 같은데 볼트 기사님 도착했다고 하네. 혼다 웨이브 레드 6027. 저건 것 같은데? สวัสดีครับ 6027 맞네. 오케이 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ะ 아니까. 와, 태국, 와, 얼마나 많은 인원들이고. 이야, 어마무시하네. 진짜 오늘 축구를 보기 위해서 엄청난 인파가 몰려들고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가 빨간색 티 붉은 악마를 입는다고 하면 태국 분들은 요렇게 뒤에 보이시죠? 파란 색깔 유니폼을 입습니다. 온 천지 파란색 유니폼이다. 야, 대단하네, 대단해. 오늘 경기가 열릴 경기장이 보입니다. 와, 진짜 오늘 진짜 조용히 하고 봐야겠다. 입 한번 잘못 놀렸다가 진짜 처맞기 딱 좋겠다. <laughs> 음료수 같은 거 아무것도 못 들고 가는구나. 아하하, 어마무시해, 어마무시해. 야, 대단하다. สวัสดี ครับ.
สแกนบัตรเพื่อ เข้ามานั่งรอใน stadium ซึมซับบรรยากาศ
뭐야 이거? 아무래도 날이 날이니만큼 와우, 경찰분들이 어마무시하게 오셨어요. 들어올 때 이 카드를 주던데 뭔지를 모르겠어. 일단은 받았어요. 주길래. 이제 여기로 들어갑니다. 오, 태극기. 어우, 멋있어. 입장합니다. 입장합니다. 이런 분위기지. 우와, 대단한데? 나 조용히 안 해도 되겠는데? 제가 있던 곳이 한국 자리였네. 나는 한국 자리가 아닐 텐데. ขอโทษนะครับ ไปฝั่งโน้นได้ไหมครับ ไม่ได้เหรอครับ 아, 그렇구나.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라, 티켓 저한테 파신 분이 이거 태국인 좌석이라고 하셨는데 이거 한국인 좌석인데? 어쩐지 제가 들어가는 자리에 한국 분들이 태극기랑 많다고 했어. 다시 나가서 왼쪽으로 가보자. 여기 오니까 구독자님들을 많이 만나네요. 아, 들어가게 해주셔야 될 텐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ไม่ได้เหรอครับ ทำไมครับ
เพราะว่าระบุไว้อยู่แล้ว
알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ะ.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 지정석이기 때문에 안 되는 게 너무 당연하거든요. 에이, 할 수 없다. 여기 제일 꼭대기층에 앉으면 되겠다. 아무도 없다. 지금 경기 시작 전인데 아이고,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제가 저 밑에부터 올라와가지고 숨이 차네요. 참고로 지금 경기 시작 1시간 전인데도 사람이 이렇게 한 절반은 찬 것 같아요. 절반은. 와, 저기 태국 국기 올라온 거 보소. 대한민국! 대한민국! 오, 한국 선수들 입장. 저기 어딘가에 손흥민 선수도 있을 거야. 우리는 환호하고 태국 사람은 우 하고 난리도 아닙니다, 여기. 이제 우리 한국 선수들도 몸을 풀고 있어요. 여기 어딘가에 손흥민 선수가 분명히 있을 건데. 현재 시간 7시 22분, 경기 시작 20분 전인데, 와, 여기가 49,700 몇십 석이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은 45,000석은 다 찼어요. 와, 정말 대단합니다. 자랑스러운 선수 입장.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7시 40분이 아니고 7시 30분 경기네. 분위기 장난 아니죠? 와, 태국 응원하는 것도 대단하네. 엄청 열정적이다. 한국 골! 현재 경기는 3대 0입니다. 태국 분들 그냥 경기도 안 끝나셨는데 우르르 나가시네. 이렇게 경기는 끝났습니다. 3대 0. 진짜 태국 응원단 분들 정말 대단합니다. 감동받았습니다. 이렇게 전반 후반 90분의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정말 재밌게 관람했습니다. 축구 관람이 끝나고 이제 다들 집으로 돌아가네요. 와, 진짜 진짜 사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 우와, 대단하다 진짜. 이 정도면 답이 없는 수준 맞죠? 진짜 와, 답이 없다. 사람도 제대로 못 지나간다 이거는. 무턱대고 그냥 걸어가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저기는 너무 막혀가지고 차를 불러도 안 올 거고 택시를 잡아도 그 자리에서 못 빠져나가거든요. 그래서 그냥 무작정 사람 없는 곳으로 걸어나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3700km 떨어진 태국까지 한국 선수들 원정 와서 좋은 시합 보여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상대팀이었던 우리 태국 졌지만 정말 멋지게 잘 싸워주셨습니다. 수고하셨고 감사합니다. 그럼 한국이 태국한테 3대 0으로 이겼다는 거 <laughs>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웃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 이거 어찌 가야 되노 이거. 아, 큰일 났네. 어디고 여기가.